흰둥이가 살쪘어요. 어, 엄마, 살쪘어요. 살쪘어요.
요즘 입맛이 좋아서 밥을 많이 먹었더니 뱃살이 장난 아, 아니 상관할 거 없잖아.
엄마가 아니라 흰둥이가 쪘다고요.
어, 그러고 보니 그러네. 네가 밥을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전 요새 밥 안 줬어요. 어제 아침도 저녁도 안 줬고 그저께 아침도 저녁도 안 줬고.
어, 뻐길 일은 아니잖아. 근데 왜 살이 쪘지? 이상하네. 흰둥이 산책시키고 와.
나중에요.
자, 어? 어, 흰둥아, 또 손님들 좀 모아줄래?
어머, 두 발로 섰네?
그건 뭐 하는 거야?
아우, 귀여워라.
아유, 영리하네. 아, 온 김에 고기나 살까? 아, 나도.
아, 오늘은 불고기 해 먹을까?
자, 한우 뼈다귀다. 오늘도 도와줘서 고맙다. 내일도 부탁해.
먹어, 어묵이다. 어제 팔고 남은 거지만 맛은 좋아.
흰둥아, 많이 먹으렴.
운동 부족인가? 짱구야, 산책 갔다 와.
제가요?
그럼 엄마가 가리?
네, 알았어요.
아니, 흰둥이도 데려가.
산책은 산책은 재미없어. 어? 오, 산책이 재밌어졌다. 누나, 누나, 저희랑 같이 산책하지 않으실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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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흰둥아 왜 그래? 다녀왔어요, 래요.
다녀왔어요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흰둥아, 갑자기 왜 이런데?
오, 나도 해야지. 훗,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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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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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못하겠다.
왜 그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고 그래? 어? 너 혹시 다이어트 하려고 운동하는 거니? 어머 세상에, 어떻게 그런 기특한 생각을 다 했어?
그렇구나. 넌 엄마처럼 며칠 하다가 금방 포기하고 그러면 안 된다.
어, 뭐가 어째?
자, 액션 펀치! 어?
짱구야, 흰둥이 밥 좀 주고 올래? 엄마가 저칼로리 사료 사왔어.
젓갈놀이?
저칼로리라고 먹어도 살찌지 않는 다이어트용 사료야. 사료 꺼내서 흰둥이 갖다 주고 와.
네. 우와, 이거 티비 광고에 나왔던 사료다. 흰둥아, 밥 먹어. 고단백 고영양 프리미엄 강아지 사료. 반려견이 좋아하는 육즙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먹어도 돼. 이건 저칼로리라 살 안 찌는 거래. 뭐야, 안 먹을 거야? 그럼 안 되지. 밥을 굶으면 건강에 안 좋단 말이야. 응? 냄새 맡아봐. 어때? 무지 맛있겠지? 아, 옳지. 아주 잘 먹는데. 에?
그걸 주면 어떡해? 저칼로리는 이거라고.
에? 그럼 이건요?
그건 저번에 세일할 때 사놓은 고급 강아지 사료란 말이야. 아이, 다 먹어버렸네.
어, 배가 불룩하다.
흰둥아, 어디 가니?
흰둥아! 흰둥아, 식후 운동하는 거야?
어, 흰둥아, 뼈다귀 챙겨놨는데 이거 먹고 가. 어, 어, 짱구야, 이리 와봐봐. 이거 흰둥이 갖다 줘.
에? 어?
응? 어이, 흰둥아, 생선 남은 거 먹고 가. 아, 이런, 가버렸네. 응?
고기 뼈다귀 위에 생선까지.
흰둥아, 식빵 테두리.
어? 웬일로 그냥 가지? 어?
예, 맨날 이렇게 받아 먹어서 살이 찐 거로구나. 예, 예. 어? 흰둥아, 너 진짜 진짜 살 빼고 싶구나. 그럼 나도 도와줄게. 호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힘껏 달려! 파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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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기 있는 강아지가 되고 싶은 거지? 그러기 위해선 멋진 팔 근육이랑 초콜릿 복근이 있어야 돼. 흰둥아, 조금만 더. 준비, 땅! 달려! 준비, 땅! 이! 다시 한번 힘내! 올라가! 넌 할 수 있어!
어, 잘했어, 흰둥아!
우와, 흰둥이 살 빠졌네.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경우도 있네요. 그쵸, 엄마?
조용히 해라.
룰루룰루룰루루. 우리 또 만났네요. 같이 강아지 데이트 시켜줄까요? 그 남자친구 강아지보다 우리 흰둥이가 훨씬 멋있거든요.
어, 남자친구 강아지?
그 날씬한 강아지요.
아, 그건 우리 오빠가 키우는 강아지고 이 아이 남동생이야.
예?
우리 스테파니 남자친구. 아, 저기 온다.
어?
어, 왔어요.
어?
네, 안녕하세요. 얜 토실토실한 스타일을 좋아해.
어? 오, 어떡하지?
흰둥아, 왜 그래? 걸신 들린 것처럼.
흰둥이는 여자한테 마구 휘둘리는 타입이네요.